자, 오늘 해볼 게임은 솔트, 소금이라는 제목의 해외 공포게임이고요. 근무를 마치고 퇴근길에 집으로 돌아가는 주인공에게 벌어지는 불길한 일에 대해 다룬 내용이라고 합니다. 이 게임의 한글 패치는 막세님의 패치를 받아 진행하게 되었고요. 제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어떤 게임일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사오르 냄새라뇨. <laughs> 아, 근데 사오르는 은근 갓게임이었어, 그래도. 시작해볼까요? 트리글라브는 희생을 요구한다. 아, 똥게임 특징이 시작할 때 알지 모르게 그 알지도 못하는 명언 넣는 건데. 이거 대체 뭔 말이지? 어? 또 다른 하루의 일이 끝났네. 드디어 거의 집에 다 왔어. 이 불길해 보이는 화장실 뭐야? 깜짝이야. 아, 이게 내 생각이야? <laughs> 내 뇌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가요? 굳이 뇌까지 들어가서 생각을 봐야 돼? 뭐지 이거? 근데 똥게임 치고 이 UI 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난 똥게임에서 이렇게 인벤토리 만들어 놓은 거 많이 못 봐서 이 정도면은 나름 잘 만든 것 같아. 똥게임 중에 좀 상위권? 근데 뛰는 키 없는 게 좀 킹받네요. 이거 걸어가야 돼? 뭘 목표를 자꾸 봐. 아까 봤단 말이야. 나도 알아. 이게 저희 아파트인가요? 아무도 안 사는 것 같은데 불이 <laughs> 안 켜져 있잖아. <laughs> 설마 저 집은 아니겠죠? 아, 왜 이렇게 답답하지? 뛰고 싶어. 난 뛰고 싶은데 젠장. 뛰는 키가 없다니. 앉는 키는 왜 있지? <laughs> 공포게임 특징이 뛰는 키는 없는데 앉는 키는 항상 넣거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집에 가야지 뭔가 재미있을 것 같아요. 빨리 가보자. 당당하게 걷기. <laughs> 이 집인가? 여기만 밝은데? 야옹이다. 야옹이 안녕. 뭐야, 이 빼꼼하는 것도 만들어놨네. 너무 사진 잘라 만든 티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그래도 네모네모가 아닌 게 어디야, 그쵸? 동그랗네, 그래도. 나름 성의 있다. 야옹이는 귀엽네요.
아파트요? 아, 북도식 아파트는 아니고 이거 뭐라고 하지 이런 거? 마주보고 이렇게 있는 그런 데네요. 수병이 되게 많네. 우리 집이 어디지? 우리나라 아파트 같다고 쳐. 근데 문이 다 다르네 되게. <laughs> 보통 문 디자인 통일하지 않아요? 왜 집마다 이 문양이 다 다르냐? 차별화한 건가? 이것도 뭐야? 러시아어네요? 실종자 전단지. 아파트에 이런 거를 왜 붙여놔? 이 아파트 사람이 사라진 거야? 좀 찝찝하다 이런 거 있으니까. 자택을 다수는 귀가하지 않음. 이 사람은 버스 정류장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됨. 어? 여기 누가 스마일 그려놨네? 이 사람은 퇴근 후 집에 안 돌아왔다 그런 얘긴가? 아니 아파트에다가 이런 걸 붙여놓으면 이거 무서워가지고 어 깜짝이야. <laughs> 어 뭐야? 어 뭐예요? 뭐야 이 사람? 사람이 왜 이렇게 생겼어? 뭐야 깜짝이야. 오이 아니야 이거? 오이 오이 오이. 뭐예요? 뭐야 나 쳐다봐. 뭐야 어쩌라는 거야 뭐야. 사오루보다 더 무서운데요. 사오루는 그래도 귀엽게 생겼는데. 무시하고 가야 되나? 뭐야? 말도 안 걸어줘. 찝찝하다. 우리 집 어디에 빨리 들어가자. 저 사오루는 그래도 오는 상이라서 좀 덜 무서워. 여기만 왜 비상등이. <laughs> 아, 이 아파트 이상해. 아, 여기가 우리 집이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찝찝해. 드디어 집에 왔다. 배가 너무 고파. 냉장고에 먹을 만한 게 있기를 바라. 아, 이제 밥 차려 먹는 건가? 냉장고에서 음식을 꺼내기. 아니, 내 생각을 보려면 뇌까지 가야 되는 게 참 신기하다. 아, 이 문이 뭐야? <laughs> 러시아가 이런 무늬 좋아하나요? 러시아 사람들이 이런 거 좋아하나? 이거 어디 약간 그 태국 느낌인데 되게? 왜 이렇게 친근하지? 러시아 하면은 그냥 보드카 마시고 그런 이미지 아닌가? 아, 이거 오타쿠 사진 뭐야? <laughs> 뭐야 저거? AI 만든 거 같은데?
일단 밥을 먹어야 되나봐요. 냉장고가 이건가? 냉장고에 뭐 아무것도 없어, 얘는. <laughs> 이거야? 아, 변기 빨간색일 것 같다고요? 변기 봐볼까요? <laughs> 미치겠네. 뭐야, 이거? 야, 이거는 되게 독특하다. 빨간색보다 더 충격적인데요? 아, 이 바다 무늬를 지금 여기다가 넣어놓은 거야? 그냥 하얀색 변기로 통일하지 왜 이 쓰잘데기 없는... 아니, 나도 어릴 때 저런 거 안 좋아했어. <laughs> 되게 옛날 아파트인가 봐요. 라자냐 먹으면 되나? 저도 바다 좋아하는데 저거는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 그냥 지나가다가 마트에서 어? 바다 있네? 이러고 사온 것 같아. 뭐야, 밥 먹는 거야? 먹은 거야? 아, 먹었구나. 뭐야. <laughs> 이제 샤워해야 돼. 어? 갑자기? 이거 누구지? 아니, 대사 좀 빨리 넘어가면 좋겠다. 답답하다. 현관 확인하기, 내 생각. <laughs> 오이맨은 아니겠죠, 설마? 오이맨이잖아. 안녕히 가세요. 샤워하자. 말 안 걸어도 그냥 가지네? 아, 말 걸어야지 이게 되는구나. 아, 왜 말을 걸어봐 또? 아, 이 사람 너무 불쾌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아니, 외계인 아니야 이거 진짜? 사람이 아닌데? 말할 수 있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윗집 이웃이에요. 왜 찾아왔지? 저기 소금 좀 빌려주시겠어요? 이거 그 빌려줘 게임 같다 되게. 지금 요리하고 있는데 소금이 다 떨어졌어요. <laughs> 아, 그래요? 알았어요. 소금은 어쩔 수 없지. 지금 가져다 둘게요. 피클이라 소금이 필요하구나. <laughs> 자기를 절이려는 건가요? 소금이 어딨지? 나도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부엌에 있나? 근데 뭔가 공포게임이라 빌려주기 싫다, 그쵸? 아, 이게 소금이야? 소금 됐다 맞네. 자, 소금이요. 어라? 어라? 어디 갔냐? 이상한 녀석. 하하, 해내야지. <laughs> 이제 샤워해야겠어. 집안에 들어온 건 아니겠지? 나의 생각, 샤워해야지. 아, 소금을 뿌려서 <laughs> 재령하자고요? <laughs> 아, 좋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진 쳐놓자. 싹. 좋아.
근데 빌려달라 해놓고 왜 갔지? 개콘 시작할 시간 돼서 갔나? 급하게 TV 보러 간 거 아니에요? 아니면 알고 보니 집에 소금이 있었다던가? 이제 남은 건 쓰레기 버리고 자러 가는 것뿐이야. 아, 그럼 또 나가야 되는데? 내 생각, 쓰레기를 버리기. 쓰레기는 또 어딨어? 아, 이건가? 이거 가득 찼는데 이거 안 버려? 너무 더럽다. <laughs> 아, 저것도 같이 버리지. 나가면 오이맨 또 있는 거 아니야? 없나? 윗집에 가볼까요? 아까 윗집에 산다고 그랬잖아. 윗집은 왜 여기 불도 안 들어와? 아니, 아파트인데 왜 불이 안 들어와? 이상해, 여기. 우리 집은 비상등 들어오고 <laughs> 1층에만 불 들어오고 지금 뭐야 이게. 야, 아파트 주민 차별이야. 일단 버리러 갈까요? 왜 엘리베이터 없어가지고 계단 운동하는 거 봐. 고장난 걸 수도 있겠는데요? 러시아 사람들은 원래 이런가 봐요. 오, 여기 고장나려고 한다. <laughs> 이 아파트 그냥 자체가 좀 이상하다. 되게 오래된 곳인가 봐. 베베베베베베베베베베베. 어? 저쪽에, 아, 가로등이구나. 쓰레기 어디다 버려? 고양이 어디 갔대? 영이 없네. 아, 그러게요. 제가 사는데도 비상등 일부러 임시로 끼워놨나 보다. <laughs> 아, 튀김기 소리. <laughs> 이거 뭐지? 애기 마네킹인가? 이거 불쾌해. 조금 소름 끼치게 생겼다. 이런 거 왜 주워봐? 그치, 목만 오셨어. <laughs> 여기 안 가지네? 어디다가 버려야 돼? 아니, 버리는 데가 있어야 버리지. 어디다가 버리지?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저쪽인가? 무단투기가. <laughs> 아이, 그래도 게임이라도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되죠. 아, 근데 우리 사회적으로 모범을 보여야지. 아, 여기야? 여기 너무 더럽다. 버린 거야? 내 생각, 집으로 돌아가기. 당연하겠지. 쓰레기 버렸는데 집으로 가야지 어디 가겠니? 이 동네 뭔가 살기 힘들 것 같아요. 오이맨도 맨날 마주치면은 멘탈 깎일 것 같아. <laughs> 정신공격이 너무 쩔어, 얼굴이. 들어가 볼까? <clears throat> 또 그거 눌러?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laughs> 아, 이거 노이로제 올 것 같아. 나 세 번밖에 안 들었는데.
주인공 그러게요. 남자나 여자나 둘 중 하나겠죠? 약간 도토부근 같아요. 근데 우리 집 찾기는 쉽다. 비상등이라서. 어? 내가 문을 열어놓고 갔었나? 닫고 가지 않았나요? 나 열어놓고 갔었나? 우리 집이 아닌가 보다. 아니, 우리 집 맞는데? 뭐야, 오이맨 들어간 거야, 내 집에? 왜? 아니, 이상한 거 못 느껴, 지금? 닫아버리자. 열린 거 보니까 우리 집 아닌 듯. <laughs> 헤헤헤, 다른 집 가야겠다. 아, 우리 집 아래층이었나 보다. 안 들어가면 되겠지, 뭐. 아, 들어가야 돼? <laughs> 아, 들어가기 싫어. 우리 집인데 들어가기 싫어. 너 뭐 생각 안 해, 주인공? 이 생각이 바뀌어야지. 아, 밑에 집 가서 소금 빌려달라고 하자고요? <laughs> 아, 이걸 그냥 들어가네? 자러 가기엔 뭘 자러 가. 너 문이 열렸잖아, 지금 집에. 아니, 이걸 자러 가? 냉장고에 들어있는 거 아니야? 오이맨 들어온 것 같아. 찝찝해. 찝찝해. 없나? 없네요. 그냥 자야 되나? 여기서 자? 침대도 아니고. <laughs> 아, 소파에서 자는구나. 주인공 너무 안쓰러운데요. 이러고 자면 다음날에 등 아픈데. 또 소금 빌리러 왔니 설마? 일어나봐. 일어났어. 아, 일어나는 것도 왜 이렇게 하루 종일 <laughs> 그래, 눈 뜨면 일어나지. 뭘 또 준비를 해. 젠장 누구야? 지금 몇 시지? 새벽 2시야? 새벽 2시에 지금 깨운 거야? 또 소금 빌리러 왔나? 뭐라? 나의 생각, 현관문 확인하기. 방금 왜 안 열렸지? 뭐야, 이게 피야? 뭐지? 이것들은 5층으로 이어지고 있어. 그럼 신고를 해야지. 너 설마 올라가 보니? <laughs> 공포영화 클리셰인데 이거 완전? 꼭 가지 말라는 데 가고 이상한 거 보이면은 꼭 가봐야 되고 호기심이 너무 넘쳐.
아, 이걸 또 가봐? 아니, 이거 아무리 봐도 피잖아. 어떻게 된 거야? 아, 여기로 이어졌네? 야, 이것도 왜 오려보냐? <laughs> 아니, 왜 들어가는데, 여기? 어, 뭐야? 뭐야, 이게? 헤비메탈 숭배하는 곳 아니야? 뭘 그려놓은 거야? 어, 열쇠 있는데? 열쇠? 열쇠 주웠다. 우리 집이랑 구조는 똑같네요, 아까 거기랑. 깜짝이야. 어, 젠장. <gasps> 맙소사, 사람 시체야, 지금? 그는 살인마야. 그가 시체에 소금을 친 건가? 아, 사람 시체를 지금 절인 거야? 사이코네, 진짜. <laughs> 아니, 그냥 죽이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절여? 아, 아파트 돌아가서 신고하래. 어, 열쇠는 왜 먹었지, 근데? 아, 열쇠 가지고 밖에 나가나? 어, 나 갑자기 빨라졌어. 어, 나 왜 이렇게 빨라? 이러려고 안 뛰었구나. 아니, 집안이 아스골 같은데? 전화기가 어딨죠? 여기 닦여있는 거 봐. 전화기가 있어야 신고하지. 아, 여기 있다. 어, 화면 왜 이래? <laughs> 화면 왜 이래? 젠장, 젠장, 젠장. 이 주인공의 심정을 지금 표현한 건가요? 어, 화면 왜 이래? 눈 아파. 뭐야. <laughs> 얘 왜 이래 갑자기. 진정해야 돼. 아니, 진정을 지금 못하는 것 같은데 주인공이? 어, 눈 아파. 112에 전화해야 돼. 어, 불 꺼진 것 같은데? 어, 들어왔다. 방금 뭐였죠? 어? 어? 뭐지? 뭐야? 또라기? 뭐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소금맨, 아, 오이맨 튀어나오면 나 기절할 것 같은데 진짜? 어, 진짜 무서운데? 그 얼굴을 여기서 봐야 된다고 생각하니 너무 끔찍한데요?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이건 진짜 놀랬다. 어, 깜짝이야. <laughs> 뭐야, 죽은 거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죽은 거야? 진짜? 나 갑자기 죽었어?
내 심장. 근데 너무 뜬금없이 끝난 것 같은데요? 이야기도 없는 거 보니까 이게 엔딩인가? 진짠가? 잠깐만요. 이거 진짜 엔딩이 이거 하나요? 이거 무서웠다. 아, 진짜 엔딩이네. <laughs> 아, 이렇게 끝나네요. 근데 나름 괜찮았다. 뚱게임 치고 이 정도면 되게 잘 만든 거예요. 왜냐면 오이맨부터 생긴 게 되게 무섭잖아. 그거만 쳐도 잘 만든 거야. 은근 괜찮았어. 그러면은 소금이라는 게임이었고요. 여기까지 해볼게요.